세종 인제 왔다는데?
아니. <laughs>
슛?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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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오! 아이고.
아니, 부딪혔어. 찰나다. 어어어어. 할때 부딪혀가지고 자기 발. 아, 골키퍼 골키퍼가 잘 찬다. 아, 세컨이 좀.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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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근데 유니스트 골키퍼 몸이 축구하는 몸이 아닌데.
아니, 골키퍼는 잘하네. 힘이 좋아, 골키퍼는.
아 보세요.
드로잉은 유니스트 영향이 좀 넓고. 그러면
딱 그 골 나간 거기서
어. 와.
여기가 안 보이는데? 못 찍어. 이게 천막에 가려서 안 보인다.
와.
볼, 볼, 볼. 찬호, 볼 하나 더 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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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람이 없어? 어, 키가 너무 커, 여기. 세컨더리도.
현소야.
야, 경기도 우리 아닌데, 다음 번. 다음 번 우리 아닌데. 우리야?
어.
나이스!
어, 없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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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자.
야, 현동이 형 레이카르트인데?
근데 형도 키가 크다. 다음 번 우리래, 하네.
알아. 아, 나 일단 밴드 감, 감았거든? 뛰다가 안 되면 교체.
<laughs> 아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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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힘들다. 페널티야?
플, 플레이인 것 같은데? 아, 왜 페널티킥이야?
아, 씨발, 아.
아, 피케이네요. 어.
안 줄만 한데. 아, 근데 들고 있으면 안 돼.
아, 이지, 이진현 화이팅 한번 할까?
아니, 저 지금 분위기 진짜 저기서.
아니, 선방하면 딱.
아, 그냥 진현, 진현이 형도 잘 막았으니까.
어.
와, 지렸다, 지렸다. 와. <laughs>
갓핸드 갓핸드.
갓핸드. 와, 지린다. 와.
이거 찍혔냐?
에? 아, 찍었어.
없다 없다. 그렇지. 나이스 현동.
아이고.
강민 천천히. 좋다 좋다 좋다.
왼발 왼발 안 된다. 왼발 안 된다.
어.
왼발 안 된다.
아, 나이스.
왼발 안 된다. 왼발 안 된다.
난 지금 썬더리다. 뒤에 손 나와 있어.
아니야 아니야. 물 물 물.
뭐?
물. 어이구. 자, 한 골 넣자!
전수 화이팅!
정현수 화이팅! 나이스 상민!
나이스 로이.
와!
영균아, 너 나온다. 나. 응.
와.
나이스.
영환 영환 출발 영환 출발. 반대 반대.
와.
좋다 좋다. 반대 반대.
아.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연서.
어, 나이스.
오오. Nice try, nice try.
야, 우리 윤이랑 뛰었냐, 디지랑 뛰었냐?
윤희 윤희.
윤이랑 뛰었어.
아니 우리 디진 아 윤이야.
와, 어.
어, 어. 오. 절대 안 되지.
어이구.
어이구야. 몸이.
절대 안 먹힘.
잘한다. 어, 잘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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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아이.
또?
왜, 왜? 불렀다고? 이걸 불렀다고? 이거 나도.
이번엔 왼손?
일상 없다, 일상 없다.
뭐 했어 뭐 했어?
이거 없다. 뭔지 모르는데 우리한테 불리하게 했어. 에이, 피, 피 안 되는데? 아, 너무 쉽게 주는 거 아이가?
두 골 내면 돼.
피 아니구나.
나 시겁했노.
요새 일레븐 파이팅 하나. 집중해야 돼.
와.
아!
진짜 요리스가 어울리네.
아이고, 아이고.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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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씨, 장도 선방? 약했어. 다시. 일레븐 파이팅!
굿.
좋다!
좋다, 좋다.
어?
아유, 세컨 있어. 아유, 아, 못 쳐가지고. 빨리 하나 있어.
주고 주고 다시 주고 다시 주고. 그렇지. 반대 폈다 반대 폈다!
나이스! 매너 매너 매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오오오. 저 잡으면 안 돼. 오오오오. 킹감만. 아, 맞았다. 발 맞았다.
나이스 용환!
아. 어, 뭐야, 우리 건데? 발 맞은 거 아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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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슛! 어.
겹친다, 겹친다, 겹친다.
볼, 볼, 볼.
나가서 볼 갖고 상대팀 들어있는 들어오고 나서 한 십 미터 뒤로 가고 나서
볼? 볼?
물 아, 오케이.
한 명씩! 집중해서!
볼 달라는데, 볼 달라.
아, 왼쪽 올라온 거.
일레븐 화이팅!
화이팅!
와우. 오, 오,
좋다, 좋다, 좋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뭐야, 뭐야. 킹감만.
야, 근데 우리 우리 야야야 우리 뛰고 먹자, 뛰고 우리 자유는 자유는 뛰고 먹자.
야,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 여기다 놓지?
아, 근데 이거 지금 먹으면 뛸 때 좀 힘들 수 있어.
여기 여기 담가 놓을까?
아, 이게 너무 자 아니 아 근데 우리
이거 먹고 뱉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우리 다음 경기 뛴 사람 먹으면 안 돼.
다음 경기 뛴 사람은
어.
다음 경기
재민이 난
이건 뭐냐? 살면서 처음 본다.
조크바.
이거 여기, 여기 물 있어. 강민 수고했다, 수고했다.
다음 다음 어디랑 어디지? 다음이 자유가
우리 아마 디지랑
우리 디지 디지랑 자유 디지랑 자유.
성훈이 자유 아니지 이제.
나 난 베스트.
이 자리에 누가 들어?
아, 선진이 형.
동현이 형 나이스! 레벨!
부끄러워 이게.
나이스.
오. 어 뭐야 이거? 이거 먹어도 돼? 너 왜 먹어?
아 좋다.
성훈이 성훈이
너 몰라. 아니 잠깐만. 나 몰라. 확인 좀.
성훈이만 안 돼.
나랑 나랑 성훈이랑 선진이 형. 어, 아까 친구 나 대신 어, 선진이 형. 아니 나 지금 먹으면 안 돼?
야, 성훈아 근데 선진이 형
그러니까 어 아까 우리도
아이고.
주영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용환이 형 있다 용환이 형. 오, 오, 오. 네.
아, 에이.
안돼 주영이 가! 주영이 뛰어 뛰어!
나이스!
아이고. 아, 수고하셨습니다.